물쌤닷컴 물쌤 이종혁입니다. 응시 자격 서류 심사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시험 보신 기사나 산업기사는 응시 자격이 갖추어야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응시 자격 서류 심사를 시험 전에 확인하는 게 아니라 시험하고 나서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보고 나서 필기 어, 합격하였습니다 라고 떴다 하더라도 서류 심사를 받지 않으면 그 합격이 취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간 내에 반드시 서류 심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 서류 심사는 평생에 한 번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지난번에 뭐 같은 등급의 자격증을 취득을 하셨다, 아니면 최종 합격은 못했다 하더라도 서류 심사를 받았다, 완료했다, 그러면은 더 이상 서류 심사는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처음 시험 보시는 분들은 서류 심사를 받지 않으면 합격 예정이 취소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서류 심사를 받으셔야 돼요. 그 서류 심사는 온라인 방법과 오프라인 방법이 있는데 대부분의 대학교들이 다 온라인으로 됩니다. 근데 온라인으로 안 되는, 협약이 안 된 대학의 경우는 뭐 재학증명서, 졸업증명서, 기타 증명서를 가지고 집에서 가까운 산업인력공단 지사에 방문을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은 다 온라인 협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온라인 서류 심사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큐넷 로그인을 하시고 나서 마이 페이지에 들어가세요. 마이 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왼쪽에 응시 자격란이 있어요. 그걸 클릭하시면은 응시 자격 서류 온라인 제출이 나옵니다. 근데 이 온라인 제출은 상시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시험 접수 날부터 합격 발표 삼 일 전까지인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온라인 서류 심사 기간은 우리 카페에 그 공지글 중에서 그 이천이십삼 년 시험 일정 그 정리되어 있는 표가 있거든요. 그 표 속에 온라인 서류 심사하는 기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기간에 하시고, 미루지 말고 제가 서-, 그 추천하는 방법은 시험 원서 접수하면서 바로 하는 걸 추천을 해요. 네, 근데 일 회차의 경우는 좀 특수해요. 일 회차의 경우는 학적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는 제출해도 의미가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 좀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온라인 서류 제출 클릭하십니다. 지금 이분은 기사, 산업기사 두 개를 다 받기 때문에 두 개가 뜨는 거거든요. 근데 각각 서류 심사 받을 필요는 없고 기사만 받으시면 돼요. 당연히 기사 자격이 되면은 산업기사도 자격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사에서 온라인 제출하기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온라인 제출하기 확인 누르시고요. 밑으로 쭉 내려서 뭐 이런 서류들, 그 경우에 따라서 이런 서류들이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본인의 대학교명을 검색을 합니다.
검색 결과로 첨부하기. 그러면은 이 사이트에서 학적 확인을 쫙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현재 재학 중이기 때문에 수료증명서, 재적증명서, 재학증명서가 뜨는데, 어, 이월에 시험 보신 분들은 여기서 졸업증명서 또는 수료증명서, 재적증명서, 요 재학증명서는 이월에 시험 보신 분들은 재학증명서를 제출했을 때는 추가 서류를 또 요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월에 시험 보신 분들은 졸업증명서가 가장 깔끔합니다. 삼월에 시험 보신 분들은 뭐 어떤 증명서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주의사항은 제가 재학증명서를 클릭해서 다음 눌러보겠습니다. 미리 보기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미리 보기 누르시면은 플러그인 설치 여부 확인합니다. 뭐 여러분들 처음 컴퓨터 할 때는 좀 설치하는데 시간이 걸릴 겁니다. 저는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넘어왔는데 지금 이 화면은 보안상 여러분들한테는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보는 화면에서는 이분이 지금 삼 학년이라고 나와요. 근데 기사 자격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증명서든 사 학년이라고 나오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걸 제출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이월 이십팔일이에요. 삼월 이일이 돼야 학적 정리가 끝나고 그때 사 학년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요때는 제출할 필요가 없다. 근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에 사 학년이라고 나온다. 또는 이 증명서가 졸업증명서다. 그러면 바로 제출하기 누르시면 돼요. 저는 삼 학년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지금 제출하면은 돈 낭비가 되고 행정 낭비가 되니까 삼월 이일 날 다시 돌아와서 이 이유에 대한 그 영상을 촬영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졸업했다고 나오거나 사 학년이라고 나오시는 분들은 다음 절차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삼월 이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증명서 미리 보기를 했을 때 삼 학년이라고 나오고 그때는 제출해도 의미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삼월 이일이 됐으니 재학증명서 미리 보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안 때문에 여러분은 안 보일 건데 저, 제 눈에는 재학증명서가 이제 보이고 있고 사 학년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이래야 제출했을 때 기사 자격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확인했으니 다음 누르고요. 긴급 연락처. 어, 여긴 지금 수수료가 천 원이네요. 그 학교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자, 결제수단 어떤 걸로 하실 것인가 라고 묻고 있는 화면이고요. 신용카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출 완료했고요. 이 승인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보통 한 삼, 사 일이면 되기도 하는데 길면은 일주일까지 걸립니다. 그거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출 완료를 했고요. 이제 응시 자격 탭에서 제, 어, 서류 제출 확인, 기술 자격. 아, 지금 아직 넘어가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요거는 별도로 그 카페에 공지 모음에다가 이제 제출하고 나서 심사가 완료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카페 링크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그 시험 보시고 나서 서류 제출까지 완료를 하셔야 이제 최종 합격, 어, 필기에 대한 최종 합격이 되는 거니까 서류 제출을 완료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